안녕하세요 여러분, 켈리켈리입니다. 오늘도 너무너무 더워요. 다들 지금 휴가철이라서 vacation 가고 막 그러느라고 바쁘실 텐데, 자, 오늘은 딱 vacation 이 핫한 여름에 너무너무너무나 예쁜 컬러 보여드리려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브랜드는 마크제이콥스. 예전에는 마크 바이 마크 제이콥스라고 불렀는데요. 지금은 마크 제이콥스로 brand name이 다시 더 마크 제이콥스라는 이름으로 런칭이 다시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정말 이 여름에 너무너무너무 딱 맞는 예쁜 컬러예요. 자, 이렇게 제품이고요. 얘 이름은 더 마크제이콥스 힙샷 크로스바디예요. 근데 이 컬러 이렇게 보면 예쁘죠. 이게 이제 얘네가 3톤 컬러를 요즘 많이 썼었는데요. 이 아이템으로 요렇게 앞에 컬러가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옆 라인으로 또 다른 컬러를 썼고, 그리고 또 인사이드에 보면 이렇게 다른 컬러를 썼어요. 그래서 보통 한 세 가지 정도의 컬러, 세 가지 컬러를 믹스해서 디자인이 나왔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 마크 제이콥스가 지금 요 앞에 보이시는 이 시그니처가 예전 바뀐 지 한 2년 정도 됐어요. 2년, 3년 정도 됐는데, 예전에는 그냥 마크 제이콥스라는 그 시그널로만 썼었는데, 지금은 이렇게 마크가 따로 제품들에 이렇게 돼서 나와요. 그래서 어떻게 멀리서 보면 모르시는 분들은 구찌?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제품은 더 힙샷은 굉장히 젊은 층의 인기가 많고요. 그리고 한국에 있는 연예인들이 좀 많이 들고 나오는 백이더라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여름을 겨냥해서 아주 핫한 컬러로 나와 있어요. 주로 여름에는 저희가 밝은 컬러의 옷을 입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밝은 컬러에 매칭해서 너무너무 화사하게 잘 나온 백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벨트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. 벨트백이거든요. 벨트백 겸 crossbody까지 가능하신 백이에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우선 착용 컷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되어 있고 옆면 보시면 이렇고요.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마크제이콥스 이렇게 보시면 여기 각인이 돼 있죠. 마크제이콥스 각인이 돼 있어서 이렇게 카드를 수납하실 수 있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인사이드는 굉장히 심플해요. 인사이드는 카드 홀더가 3개 정도 있고요. 그리고 다른 포켓은 없어요. 이렇게 이렇게 카드 홀더가 이쪽에 이렇게 3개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이 가방 같은 경우는 미디움 사이즈 지갑이 수납이 가능하시고, 그 다음에 셀 폰, 그리고 키 이런 식으로 가능하세요. 제가 소지품 들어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장지갑은 수납이 안 되시고요. 반지갑 그리고 중지갑까지 수납이 가능하세요. 제가 지금 한번 넣어 볼게요. 이렇게 셀 폰, 그리고 요거 지금 반지갑이거든요. 제가 우선 반지갑을 한번 넣어 볼게요. 반지갑하고의 사이즈 요 정도 차이 나요. 그렇기 때문에 중지갑도 들어가는 거거든요. 반지갑, 그리고 사원증, 그리고 차키. 자, 지금 제가 이렇게 넣고 나니까 보시면 수납이 요 정도예요. 셀 폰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지갑 들어갔고, 키 들어갔고, 카드 하나 들어갔고, 그리고 만약에 내가 뭐 다른 거 또 넣을 거다 그러면 카드 지갑 하나 제가 더 넣어 볼게요. 자, 카드 지갑 이렇게 해서 수납은 다 가능하세요. 이렇게 수납은 다 되세요. 이렇게. 자, 맨 위쪽에다가, 이 위쪽에다가 안경집 빼고 그냥 안경만 넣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안경만 넣으시면 이 위쪽에 안경이 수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최대한 여러 가지로 좀 넣어봤거든요. 지금 보시면 카드 지갑, 그리고 지갑, 이렇게 지갑, 그리고 셀 폰, 이렇게 사원증, 그리고 키, 이렇게가 지금 다 그 안에서 나온 제품들이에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가 지금 이렇게 해서 수납이 가능하세요. 그리고 위에 쪽에다가 안경집 없이 수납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원체 그 패셔너블하게 드시는 컬러이고 원래 디자인도 굉장히 눈에 띄는 디자인이긴 해요. 그래서 정말 마크제이콥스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나오면 정말 미친 듯이 사고 싶어 하시는 그런 백이거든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
이렇게 벨트로 맸을 때 이런 느낌의 컬러로 이렇게 매칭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벨트를 이렇게 매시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남자분들 매는 것처럼 이렇게 매실 수도 있어요. 여행 가셨을 때 매시는 방법 이렇게 매실 수도 있어요. 그 대신 이제 그거를 매시려면 요 끝에 구멍을 하나 아마 더 뚫으셔야 될 거예요. 이 끈도 원래는 small, large, medium 이렇게 다 있거든요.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여행 가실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메고 가시더라고요. 이렇게 매실 수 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인으로 매실 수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매실 수 있다는 거. 이렇게 기장은 요 정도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크로스도 넉넉하게 이렇게 가능하시고요. 저는 이런 작은 가방들이 실용적으로 사용하시려면 좋은 방법이, 이런 크로스끈을 여름에는 크로스끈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. 우리가 여름에는 야외도 많이 나가고 그리고 가벼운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여름엔 주로 크로스백을 사용을 하세요. 근데 여름이 지나고 뭐 가을, 겨울 그때 되면 이제 저희가 또 옷이 두꺼워지면서 가방들을 큰 거를 매시잖아요. 그럴 때는 요 끈을 떼어내시고요. 저는 이렇게 작은 가방들은 약간 가을, 겨울에 큰 가방 사용할 때 그럴 때 클러치용으로 사용을 해요. 그래서 여기다가 필요한 뭐 여자들 물건들 넣어서 큰 가방에 넣었다가 어디 갈 때 또 이걸 빼갖고 이렇게만 또 들고 다니거든요. 얘 같은 경우는 이 마크제이콥스는 제가 전에도 클러치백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지만 그냥 들었을 때 되게 예쁜 가방이거든요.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냥 클러치백처럼 이렇게 드셔도 참 예쁜 가방이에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더 마크제이콥스 힙샷 레더 벨트 and 크로스바디 지금 보여드려봤어요. 네, 벨트백으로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이 벨트끈을 빼놓으시잖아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이 벨트끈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저는 이게 지금 하늘색이라 약간 좀 그렇게 사용하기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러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, 이거를 허리띠로 사용하셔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. 이거 허리띠로 남방 위에다가 살짝 걸쳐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클러치백도 갖고 크로스백, 그리고 벨트백, 그리고 벨트까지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예쁜 아이템 오늘 보여드려봤습니다. 이렇게 예쁘고 화려한 가방 메고 어디 여행 가고 싶네요, 정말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핫한 여름에 딱 맞는 화사한 컬러의 제품 여러분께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. 또 아직은 여름이니까 계속 밝은 톤의 가방들 다음에도 예쁜 컬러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